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멤버십 하시는 구독자분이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다가 오늘 제가 중요한 내용을 좀 같이 전달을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새벽인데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먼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영업이익을 강조를 합니다. 왜 영업이익을 강조할까? 당연히 회사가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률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재무비율에서요, 영업이익률도 중요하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뭐가 있죠? 이비타 증가율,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앞으로 이 회사가 얼마나 더 성장할 것인지, 정말로 진입장벽이 높은 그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건지, 제대로 된 사업을 하고 있는 건지, 그런 그 기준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타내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여기 좀 올려보시면은 매출총이익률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수익성 비율인데요. 이거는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실제로 그 기업을 운영하고 경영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입니다. 말 그대로 원가입니다. 예. 원가가 얼마큼 차지하냐, 그 원가를 제외하고 얼마나 이익을 달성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원가가 30%, 35% 넘으면 안 된다고 하죠. 그 중에서 홍보도 해야 되고, 가게세도 내야 되고, 수도세, 전기세, 월세 다 내야 됩니다. 그런 것도 제외하면은 마진이 몇 프로 남아야 되는지 계산이 되겠죠. 세금도 내야 되고. 어쨌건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가지고 원가가 있습니다. 그 원가를 제외한 마진이 있는데, 그 마진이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애플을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애플은 제가 여기 좀 설명을 좀 안 드리겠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2022년도랑 2014년도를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2013년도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2013년도에 매출 총 이익 대비 643 대비 1709 이렇게 하면요, 2013년도에는 애플이 37.6%였습니다. 그렇죠? 매출액 총 이익률이요. 그런데 22년도에 계산을 해보면요, 1707 나누기 3943, 43%로 늘어납니다. 자, 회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출 총이익률이 증가한다는 것은 첫 번째, 회사의 대적할 만한 경쟁사가 없다. 그 회사가 점점 더 성장을 하고 있다. 이 회사가 만드는 사업이 점점 더 고부가가치로 만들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기준이 애플 기준입니다. 그런데 삼성전자 기준을 보면요. 제가 하나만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비중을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매출액 총이익률이 몇 프로입니까? 40%에서, 그죠? 40%에서 37% 정도, 이 정도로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30%대 후반이죠. 그러니까 제조업이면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 어쨌든 제조업이건 아니건 간에 애플과 삼성전자의 기준은 35%에서 40% 정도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이 뜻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의 경쟁력이 상당히 우위에 있다는 거예요. 자, 같은 계열로 제가 SK하이닉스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를 좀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 총이익률이 삼성전자보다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재밌는 사실은 삼성전자는 가전사업부, 반도체 사업부, 모바일 사업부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40% 정도를 유지하는 반면 메모리 반도체만 사업을 하고 있는 SK하이닉스는 그만큼 매출 총이익률에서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에코프로를 한번 볼까요? 자, 에코프로를 보시면은 에코프로의 매출 총이익률은 15%입니다. 그죠? 15%입니다. 자, 매출 총이익률은 무슨 말이냐면요. 결국에는 어떤 제조업의 어떤 회사가 공장을 풀로 가동해서 매출액을 무한대로 발생을 시켰을 때 판관비와 고정비가 거의 0에 수렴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매출 총이익률은 영업이익률이 됩니다. 그래서 달성할 수 없는 최대 영업이익률이 매출 총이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에코프로가 14%, 15% 정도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애플보다는 상당히 못 미치죠. 그런데 에코프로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은 4차 산업 시대의 전기차 제조업이란 말이죠. 전기차의 소재로 들어가는 화학 제품을 만드는 제조업이에요. 그러면은 상당히 좀 고부가가치로 좀 비싸게 팔려야 되는데 매출 총이익률이 15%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여기서 판관비, 고정비, 이자 비용 다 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5%라는 것은 사실은 남는 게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공장을 풀로 돌리지 않는 이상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애플이 37%, 34%에서 40%대 이상으로 넘어가듯이 점점점 영위하면서 회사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산업 전체가 뭔가 ground state에서 exciting state로 뭔가 넘어가는 그런 단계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에코프로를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률이 당연히 매출 총이익률을 넘지 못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2022년도에 에코프로의 영업이익률이 11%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원가 빼면 14% 넘는데 11%는 엄청 잘한 거 아닙니까? 그죠? 정말 팽팽팽 돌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고, 아, 여기서 매출액이 더 높아진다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급성장하기는 어려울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또 다른 예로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두산 로보틱스는 수익성 매출의 총이익률이 보시면은 24%, 22%, 30%, 30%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로봇 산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성전자가 낼 수 있는 매출 총이익률보다는 모자라다는 거예요. 자, 반면에 클래시스를 보면은 매출 총이익률이 몇 프로입니까? 78%입니다. 그 논하는 장사죠. 자, 리노공업 보겠습니다. 리노공업은 매출 총이익률이 몇 프로입니까? 48%입니다. 상당히 좋은 회사죠. 그죠? 자, 인텔리안테크 보겠습니다. 매출 총이익률이 몇 프로입니까? 47%입니다. 40%대입니다. 근데 보세요. 영업이익률 보세요. 몇 프로입니까? 6%대죠? 5%대죠? 이 즉슨 뭐냐면은 뭔가를 투자하고 있고 고정비가 들고 판관비가 들고 이런 성장하는 이유 때문에 봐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무한대까지 한계 이익이 발생했을 때 이익률이 40%까지 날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거를 이해를 해야지 우리가 좀 영위할 수 있다. 자, annealing 장비에서 독점을 하고 있는 HPSP 보시면은 매출 총이익률 몇 프로입니까? 58%, 60%, 60 몇 프로가 해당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기본적으로 워렌 버핏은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매출 총이익률이 40% 이상인 기업은 어느 정도 장기적인 경쟁 우위에 있다. 그 회사가 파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요거만 보더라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미만의 기업들, 특히 20% 미만의 기업들은 경쟁 우위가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게 지금 조건 검색식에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요거를 우리가 숙지를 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된다. 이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유튜브에서 이런 거 내용 안 나옵니다. 책에서도 중요하다 생각 안 해요. 하지만은 이 개념은 뭐냐면은 회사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느냐, 그걸 한눈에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회사가 가격 경쟁력이 있느냐, 이 회사가 정말 공장을 증설하고 가동률을 높이고 회사가 성장했을 때 정말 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의 지표가 아니라 하나를 보더라도 열을 안다고, 이 지표를 알면은 열을 알 수 있는 그런 지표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참고하셔가지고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 물론 이 기술적 지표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내용이 기반돼서 투자하신다면은 여러분들 큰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을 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